제가 지금 탑승하고 있는 차량은 벤츠의 W213 2016년식 E클래스입니다. 손님이 한 분 오셨는데 이 터치패드가 안 된다고 고장난 것 같다고 하셨어요. 근데 고장난 게 아니고 이 설정에서 이 터치패드에 비활성화가 되어 있었는데요. 터치패드를 활성화시키거나 비활성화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런 디스플레이 형식 있죠. 이렇게 생긴 디스플레이 형식, 그리고 이 터치패드 뭐 버튼들 이렇게 생긴 차량들에 해당되는데, 이 E클래스 뿐만 아니라 W205 C클래스도 해당하고요. 그 다음에 C257, CLS 등등 이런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는 차량에 해당되는 기능입니다. 일단 이 버튼들을 잠깐 설명드리면, 여기 홈 버튼, 그 다음에 뒤로 가기 버튼, 여기 조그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, 눌리면 확인 버튼입니다. 홈 버튼을 눌려주고요. 그러면 디스플레이에 이런 메뉴들이 뜹니다. 조글로 이렇게 옮기면 이동이 되고요. 시스템에 들어갑니다. 두 번째에 입력 메뉴가 보이죠? 입력 메뉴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밑에 터치패드 체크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면 이 조그를 눌리면 체크가 되고, 한 번 더 눌리면 해제가 될 겁니다. 이 터치패드가 이렇게 체크가 돼 있어야지 터치패드 기능이 활성화됩니다. 그런데 이걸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저희가 기능을 쓸 때 여기 손을 올려놓고 이렇게 쓰거든요. 그러면 이 손에 터치가 한 번씩 먹힐 때가 있어요. 뭐 클릭이 된다거나 뒤로 가기 버튼이 눌려진다거나. 그래서 터치패드를 비활성화 시켜 놓고 command 기능을 쓰시는 게 편할 겁니다. 자, 보고 영상 천천히 보고 따라 하시면 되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